어떤 고등학교 학생 중에서 40%가 안경을 쓴다고 합니다. 이 고등학교 학생 중 96명을 임의 추출할 때 안경을 쓴 학생의 비율이 46% 이상 50% 이하일 확률을 구하여라 그랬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임의 추출했다라는 건 뭐냐 하면 표본을 뽑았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표본을 96명을 본 거죠. 따라서 n은 equal 96이 됩니다. 게다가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안경을 쓴 확률이기 때문에 모비율 P가 얼마냐 하면 0.4가 되는 거죠. 왜? 어떤 고등학교 전체 학생 중에서 40%가 안경을 쓴다고 했기 때문에. 그지? 응? 그래서 얘는 모비율이 0.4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P hat이라는 놈은 결과적으로 96분의 X가 되는 거죠. 그죠? 예. 이게 뭐냐 하면 96명의 표본 중에 X명이 안경을 썼다라는 게 됩니다. 자, 따라서 P hat은, 즉 표본 비율은 어떤 분포를 따르냐 하면 정규 분포 96명은 충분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규 분포 P에 뭐가 되는 거예요? N분의 PQ를 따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P hat이라는 이놈은 정규 분포 얼마에? 0.4에, 그지? 그 다음에 96분의, 그죠? P가 0.4니까 Q는 0.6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이놈은 정규 분포 여기는 5분의 2가 되나요? 5분의 2에 자, 요거 계산해 봅시다. 얘는 100분의 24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9600분의 24가 되는데 이 24의 4배가 96이거든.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기가 400이 되는 거니까 20분의 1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됐네요. 그죠? 따라서 결국은 학생의 비율이, 즉 표본 비율이 라는 얘기니까 확률, 그지? 확률 P hat이라는 놈이 0. 얼마에서 0.46보다는 어떻고, 뭐 좀 넓게 써야 되니까 지웁시다. 46보다는 P hat이 크거나 같고, 그죠? 예, 그 다음에 0.5보다는 P hat이 작거나 같은 확률이니까 우리가 이제 이 정규 분포를 가지고 표준화를 하면 되겠죠. 그죠? 네. 표준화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보세요. 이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0.4였잖아. 그러니까 얘는 0.46 빼기 0.4가 되고요. 나누기 표준 편차 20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얘는 표준 정규 분포의 확률 변수 G가 되고요. 그 다음 0.5에서 0.4를 뺀 다음에 20분의 1로 나눠주는 확률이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럼 얘는 확률 이거 어떻게 됩니까? 0.06에 곱하기 20이 되는 거네. 그지? 그럼 봐. 0.06에 20을 곱하면 이렇게 되는데 1.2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죠? 1.2보다 G가 크거나 같고 이쪽은 0.1이 되네요. 거기다 20배 해주는 거니까 그냥 2 이렇게 됩니다. 아, 0. 맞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그럼 봐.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0부터 1.2까지, 그지? 요 놈이 뭐라고 그랬어요? 0.3849고 0.4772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는 거야? 0.4772에서 0.3849를 빼주면 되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빼볼까요? 4772에서 3849를 빼주면 얼마가 돼? 요 놈은 3, 2, 그 다음에 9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0.0923이다. 이러한 확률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